대한민국 최고의 샴푸를 제가 만든 것 같습니다. 어떡하지? 큰일 났네. 솔직히 말할게요. 마케팅이에요. 여러분, 드디어 샴푸가 나왔습니다. 아, 이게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이거나 제 영상을 몇 개만 보신 분들이 있으실까봐 얘기를 드리자면, 이 샴푸는 제가 구독자 3만 때부터 만들기 시작한 샴푸입니다. 세상에 없던 샴푸예요.
On your finger to remind that it's still
아, 감사합니다. 잘 나가요? 하루에 다 잡혔어요. 바로 옆 칸이 편의점인데 옆에 사장님이 주고 가셨어요. 이게 지금 기분이 어떠냐면, 어차피 팔 거긴 한데 이거 내가 기획부터 용기 선별, 디자인 싹 다 내가 혼자 한 거란 말이야. 물론 이 성분이나 안전에 관련된 거는 전문가들한테 맡겼는데 이게 엄청 말이 많았어요. 이거는 말이 안 된다, 만들 수가 없는 샴푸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애착이 엄청 갑니다.
permanent state of bliss. No need to worry. Good news is coming soon. There's no impending doom.
엄청 크죠? 1500ml예요. 시중에 업소용 샴푸들을 제외하고 대용량이라고 나온 샴푸들도 대부분 다 1000ml, 1리터입니다. 시중에 팔리고 있는 이런 제품들이 다 500ml예요. 이런 500ml가 15,000원, 20,000원 이렇게 팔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이거의 3배, 3배. 압도적으로 커다란 양. 저는 머리가 기니까는 펌프를 2번 정도 짜는데 머리가 짧은 일반적인 남자들이 한 번 사면 7개월 이상 쓸 수 있는 양입니다. 뇌피셜이 아니에요. 하루에 기본으로 2번 씻는다고 가정하고 계산을 때려본 결과예요. 얘 같은 경우가 4개월에서 5개월. 이 조그만 애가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사는 500ml입니다. 얘네가 2달 반 조금 안 되게 쓰는 겁니다. 자, 왜 이렇게 크게 만들었냐면 샴푸를 다 쓰고 다시 사러 가는 게 귀찮으니까.
They're good lessons, repeating confessions. They must have slipped up.
씻다가 샴푸가 안 나오기 시작하면 보통 이 뚜껑을 연 다음에 덜어내서 쓰죠. 그리고 내일 어우씨 무거워. 그리고 내일 퇴근길에 사와야겠다 생각하고 그 다음날 까먹습니다. 보통. 나만 그런 거 아니지? 다음날 씻을 때쯤에 이제 내가 까먹었다는 사실을 깨닫는단 말이에요. 씻는 중에 샴푸를 사러 갈 순 없으니까 여기다 물 넣고 흔들어서 쓰는 겁니다. 이 과정이 싫어서 이렇게 크게 만들었습니다. 엄청 크죠? 그래서 인스타로 먼저 말씀드린 것과 같이 오늘부터 예약 판매를 시작합니다. 자, 지금 보시는 영상 댓글과 더보기에 있는 링크에 들어가시면 오늘부터 일주일간 20,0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원래 정가는 25,000원이에요. 애초에 이 샴푸를 기획하고 만들 때 원가는 생각 안 하고 만들었습니다. 제가 장담하는데 용기, 물류비 이런 거 빼고 원재료 값으로 이것보다 비싼 샴푸는 20,000원대 샴푸 중엔 절대 없습니다. 30,000원대, 40,000원대도 없을 거야. 최소 2배 이상 프로틴 덩어리 샴푸가 비싸고 일반적으로 3배 이상 비싼 샴푸입니다. 왜냐면 이제 여기 들어간 프로틴이 20가지나 됩니다. Hydrolyzed 발음이 너무 어렵네. 뭐 엄청 많은데 영상에서 다 나열해드리긴 힘들고, 자, 여기 전성분을 보시면 주황색 글씨 성분은 전부 단백질입니다. 올리브영 가셔서 아무 프로틴 샴푸나 집어드시고 전성분을 확인해보세요. 보통 여기 맨 앞에 있는 hydrolyzed 콜라겐, 많아봤자 hydrolyzed 케라틴까지밖에 없습니다. 심지어 트리트먼트도 많아봤자 3개예요. 이게 제가 프로틴 덩어리 샴푸가 전세계 최고의 단백질 샴푸라고 믿는 이유예요. 이거 진짜 존나 비쌉니다. 업계 사람들은 아실 거예요. 샴푸에 이걸 다 넣는다는 게 얼마나 미친 짓인지. 굉장히 비싼 최상급 프로틴을 넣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미용실에서 손상모 케어 십몇만 원씩 하는 거, 그때 쓰는 프로틴 앰플에 들어가는 원료를 5000ppm이나 넣기 때문에 원가가 많이 비싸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이걸 만들어 달라고 공장에 전화를 했을 때는 말도 안 되는 샴푸다, 이거 팔면은 10원 한 장 안 남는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가격이 가능한 이유는 마진을 저 혼자 남겨 먹으니까 가능한 겁니다. 첫 번째, 오프라인 샵에 안 들어가고 거기다 광고도 제가 하죠. 포장도 내가 했지, 직원 없지, 돈 나갈 데가 없어요. 그리고 이거는 샴푸 시장 최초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우리 농산물 직거래 아시죠? 생산지에서 바로 고객한테 쏴서 가격을 낮추는 거. 이번 물량까지는 제가 직접 포장해서 배송하지만 다음 물량부터는 공장에서 생산된 즉시 여러분한테 배송하기로 했습니다. 원가를 생각 안 하고 그냥 비싸게 만들자 하고 만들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비싸지 않고 줄일 거 다 줄이니까 마진도 어느 정도 남아. 원가 비싸죠. 용량이 많으니까 회전율도 떨어지죠. 거기다 마진도 회사로 운영할 정도로 안 남죠. 상품으로 치면 가치가 빵입니다. 절대 만들 이유가 없는 샴푸예요. 원래 세상에 있어서는 안 되는 샴푸인데 유튜버 혼자서 만들었기 때문에 시장에 나올 수 있던 그런 샴푸다. 저는 두피가 되게 예민합니다. 특히 이 뒤쪽이 되게 예민해요. 샴푸 이상한 거 쓰면 바로 빨개지면서 올라옵니다. 그래서 두피에 자극이 될 만한 성분은 다 빼달라 그랬고, 돌아온 답변은 그렇게 하면 머리가 안 감길 거다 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그러면은 세정력에 문제가 없을 정도만 넣고 자극이 될 만한 건 다 빼달라 했어요. 원가 엄청 비싸죠. 최소 2배, 일반적으로 3배 비쌉니다. 다른 샴푸들보다. 양 엄청 많죠. 그렇다고 비싼 것도 아니죠. 안 쓸 이유가 있나? 대한민국 최고의 샴푸를 제가 만든 것 같습니다. 어떡하지? 큰일 났네. 이것보다 더 좋은 샴푸가 나오려면은 샴푸계에 혁신이 뭔가 일어나야 돼요. 아이폰 같은 일론 머스크나 스티븐 잡스가 와서 혁신을 일으켜야만 더 좋은 샴푸가 나올 수 있다. 이 원가대로 올리브영에서 팔잖아요. 그럼 4, 5만원 받아야 돼요. 근데 그럼 누가 사냐고. 그래서 그런데 입점하지 않고 온라인으로만 직배송하는 그런 좀 사기적인 샴푸다. 이게 향이 어떻냐면 되게 좋아요. 은은하게 풍기는 시트러스 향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거고, 기본적으로 트리트먼트랑 향이 섞이지 않도록 향을 좀 줄였습니다. 그렇다고 트리트먼트 안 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을 정도로 만들었고, 써보시면 양쪽 다 만족할 만한 정도의 향입니다. 이거를 또 사야 되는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여기 상세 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은 수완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분은 샴푸로 머리를 못 감으면 죽는 병에 걸렸나봐요. 근데 씻는 중에 갑자기 전쟁이 터진 거야. 다행히도 수완군은 프로틴 덩어리 샴푸를 쓰고 있었기 때문에 전쟁이 지속된 6개월간 목숨을 부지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게 실화래요. 대박. 여기 관리를 좋아하는 정원군의 스토리도 되게 재밌는데 이거는 상세 페이지 들어가서 직접 보시고.
I saw your life and you saw mine. Yours wasn't pretty, mine wasn't fine.
지금 계속 포장하는 게 나오죠. 포장을 존나 힘들었습니다. <laughs> 4일 내내 아침부터 가가지고 밤까지 해도 이게 안 되더라고. 이게 공장에서 샴푸 8개씩 한 박스로 저한테 보내주셨는데 이거를 다 까서 하나하나 뽁뽁이로 싸서 다시 포장을 해야 되는데 이게 안 되더라고. 아무리 해도 안 끝나더라고. 이게 하루 이틀이면 끝날 줄 알았는데 저 뒤질 뻔했습니다. <laughs> 지금 거의 온몸에 알배겨 있고, 아 진짜 너무 힘들었어. 이게 샴푸가 배송을 보내면 펌프 쪽이 플라스틱이라서 깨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최대한 안전하게 여러분한테 보내려고 뽁뽁이 최대한 많이 감아가지고 쌌고, 아 진짜 너무 힘들었어. 너무.
When our ways and lived our lives over the hill, I passed you by.
아, 그리고 기부하기로 했어요. 이거는 이제 다음 영상이나 다다음 영상에 나올 텐데, 앞으로 평생 화장품 파는 회사의 대표가 저인 이상 파파사가 일으킨 매출의 1%는 전국에 있는 미혼모 시설에 기부됩니다. 기부를 하는 이유는 솔직히 말할게요. 마케팅이에요. 엔젤 파우더 만드신 이진행 대표님을 최근에 만났었는데 매출이 1억 발생하실 때마다 1,000만 원씩 미혼모 시설에 기부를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걸 마케팅으로 안 쓰시더라고. 기사 하나 딸랑했습니다. 거기 얘기 들어보니까 17살짜리 애가 2살짜리 애를 키우고 있더라고. 좋은 일 하는데 쓰니까 이거 사라, 이런 마음이 제일 크고, 그렇게 매출이 높아져야 더 많이 기부를 할 수 있으니까. 뭐 자세한 얘기는 다다음 영상에 나오니까 아마 다다음 영상쯤이 기부하러 가는 영상일 거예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비디오로 뵙겠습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 이 샴푸를 하나 빼가지고 여기서 롤링을 한 다음에 박스에 넣고 되는 거예요.
I saw your life and you saw mine. Yours wasn't pretty, mine wasn't fine. When our ways and lived our lives over the hill, I passed you by.
직원 3명이 됐습니다.